Never gonna say I know, but I know that we should be alone. 'Cause it's better when, better when I'm with you. Never gonna say I know, but I know that we should be alone. 'Cause it's better when, better when I'm with you. Never gonna say I know, but I know that we should be alone. 'Cause it's better when, better when I'm with you.
혼자 찾는 집 걱정 싹. 집 찾으시죠? 오팀장티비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안녕하세요. 집 찾으시죠? 오팀장입니다. 오늘도 현장 나왔습니다. 아, 오늘은 신현 현장 나왔습니다. 어, 제가 그 막연한 사이인 같은 그 유튜버이고, 예, 같은 그 분양 일을 하고 있는 박선동 팀장님이, 예, 분양을 맡으신 현장인데요. 어, 역시 그 이 유튜버를 하시면서 많은 집들을 보셔서 그런지 디자인 컨셉을 제가 잠깐 들어가서 봤는데, 아, 근래 나온 매물들 중에 근래라 하면 한 삼, 사 개월, 아, 많게는 한 육 개월 정도 나온 매물 중에서 이 가격대에서 최상의 퀄리티를 갖고 있는 매물이라 생각이 듭니다. 예, 자재 하나하나, 문틀 하나하나, 하다못해 뭐 이, 예, 부동수전 하나하나까지 굉장히 신경을 많이 써서, 예, 또 신경을 많이 썼는데 가격이 비싸면 안 되잖아요. 굉장히 저렴한 가격에, 합리적인 가격에 이렇게 분양하는 매물이 나와서 오늘 이렇게 촬영하러 나오게 됐고요. 일단 보시면 대지는 팔십이 평 정도 나옵니다. 해당 그, 예, 모델하우스 기준으로요. 그 다음에 도로는 앞에 보이시는 도로 십사 평 정도 마이너스 되고요. 총 알땅 육십팔 평으로 지어서 연면적 육십 평 정도 나오는 매물입니다. 어, 지금 현재 보시면 부가시설들은 현재 엘피지통이 보이시는데 그 코원에서 나와서 지금 보시면 이 도로가 포장이 안 되는 이유가 도시가스가 들어오고 나서 포장을 하려고 지금 대기 스탠바이 중이에요. 그러니까 아주 빠른 시일 안에 도시가스가 들어온다는 거 꼭 기억하셔야 될 것 같고요. 오폐수직간에 상수도로 진입하는, 그러니까 진행이 되는 아주 쿨하고 핫하고, 예, 가성비 좋은 매물로 촬영 한번 제가 해봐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더불어 여기 위치가 어디냐면요, 그 많은 분들이 알고 계신 신현사례입니다. 신현사례의 장점이 뭐죠? 예, 신현리의 어떤 그 집중적인 체증을 벗어날 수 있는 유일한 <laughs> 그 출구인데요. 또 신현사례에 위치해 있어서 분당과 강남 쪽으로 이렇게 막히지 않고 또 드나들 수 있는 그런 위치에 자리 잡아 있다 생각하시면 됩니다. 어, 그러면서 신현사례 위치해 있고 최신 트렌드를 앞서가는 매물임에도 불구하고 가격이 정말 합리적인 가격 팔억 삼천에 오픈이 됐습니다. 자, 한번 들어가서 촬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방금 말씀드린 도로 부분은 제가 이제 도시가스 들어올 거라 말씀을 드렸고, 지금 이제 완공이 되고 나면 지금 보이시는 이 지표면보다 거의 지금 오른쪽에 보시는 이제 이 모델하우스 벙커 주차장 보이시잖아요. 그 정도 높이까지 아스콘이 이제 위로 복개가 된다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그 부분은 걱정 안 하셔도 좋을 것 같고요. 자, 멀리서 보면 이, 이 벙커 주차장도 한번 볼게요. 그래서 지금 제가 아까 시공을 해봤더니 움직이를 운행을 해봤더니 저소음으로 해서 진행이 됐고요. 어, 굉장히 그 벙커 주차장 오버헤드도 굉장히 비싼 제품 시공을 해놨더라고요. 벙커 주차장에서 해당 세대로 들어가는 문도 준비되어 있고, 오른쪽에는 이제 반 정도 잘라진 이제 대문으로 진행이 되어 있는데, 큰 와이드한 대문, 대문보다 요 정도 타입은 요 정도의 어떤 그 대문 사이즈가 딱 좋은 것 같아요. 자, 그래서 건물 외벽 같은 경우는 모노와이드 파벽으로 해서 야무지게 시공 잘 해놨고요. 지금 보이시는 위에 쇠로 된 프레임 부분은 이제 어, 다 완공이 되고 나면 완공 도중에 이제 조만간 시공이 들어가겠죠. 목재로 해서 우드로 해서 이렇게 좀 운치 있는 포치 공간 또 추가적으로 이제 시공이 될 거라 하니 그 부분도 기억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왼쪽 부분은 벙커 주차장에서 들어오는 출입구고요. 자, 전실 들어가기 전에 또 요 공간은 이렇게 또 운치 있게 대나무 심어놔서 만들어 놨네요. 어, 제가 아까 미리 들어가서 이 매물을 봤는데 이렇게 스쳐 지나갈 만한 공간, 그런 부분에까지 굉장히 신경을 많이 써놓은 그런 시공 포인트가 굉장히 돋보이는 매물이었습니다. 한번 좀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전실 공간 들어가기 전에 오른쪽에 창호 시원하게 보이고요. 안으로 들어가시면 방화문 시공도 잘 돼 있고, 지금 보시면 신발 수납장은 어, 일반적인 신발 수납장이 아니라 보시면 오른쪽에 일, 이, 삼, 사, 오 단은 신발 수납장이고요. 왼쪽에 보시면 이 부분은 팬트리 공간이에요. 그래서 엄청나게 큰 팬트리 공간이 이렇게 자리 잡아 있어요. 아, 요즘 뭐 레저 어, 인구도 많이 늘고, 또 저는 이 공간이 굉장히 중요한 게 뭐냐면 주부님들이 이제 식자재 같은 거 사오셔서 집에 들어오실 때 주방까지 다 들고 가실 필요 없이 쓰실 것만 갖고 올라가시고 나머지 부분들은 여기다 적재해 놓으시면 되니까, 그래서 어떤 잡다구리한 거 갖다 놓으실 수 있는 팬트리 공간이 전실 바로 앞부분에 굉장히 큰 공간으로 자리 잡아 있는 모습도 굉장히 good 아이템 중에 하나입니다. 자, 그래서 오른쪽 나머지 부분은 신발 수납장 진행이 되고요. 자, 여기 보시면 띄움 구조 진행이 됐고 이런 식으로 이제 진행이 됩니다. 자, 여기는 이제 일 층 지하 벙커 주차장 올라왔으니까 지층 구조로 되어 있는 거죠. 위로 올라가 일 층이 되는 거고, 자, 왼쪽에는 또 이렇게 손 씻으시고 바로 가정으로 복귀할 수 있도록 세면 공간 준비해 놨고요. 거울도 시공이 되어 있고, 아, 저는 여기 또 하나 괜찮은 게 하나 뭐냐면, 저부터도 집에 들어가면 이제 긴장이 풀려서 바로 화장실 찾게 되잖아요. 바로 또 들어오셨을 때 거실까지 안 가시고 바로 화장실 이용할 수 있게 또 화장실 공간도 계단 밑 공간으로 이렇게 마련해 놨네요.
이런 컨셉으로. 자, 이제 본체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바닥은 지금 원목으로 해서 네, 벽체 도장 고급스럽게 잘 만들어졌고요. 풋등도 설치 잘 되어 있습니다. 자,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일 층, 지금 벙커 주차장이 지층이고요. 이제 일 층 개념으로 생각하셔야 될 것 같아요. 일 층 올라왔는데 바로 만나는 곳 식탁 공간이고요. 식탁 등 잘 시공되어 있고, 예, 오른쪽에 한번 보시면 주방 공간도 예, 독일제 제품들로 예, 주방 가전도 옵션도 아주 훌륭하고요. 예, 비스포크 예, 냉장고 두 대 옵션가에 포함되어 있다는 것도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세라믹 상판으로 해서 고급지게 만들어 놓은 아일랜드 식탁, 삼 구 인덕션, 더블 후드, 하르츠 제품으로 진행이 됐고요. 오른쪽에 보시면 상부장, 하부장 개수 충분한 것 같고, 식기세척기, 네, 냉장고 공간, 예, 화면에 담아지고 있습니다. 자, 이쪽 부분에도 냉장고 한 대 놓으실 수 있는 공간이 준비가 되어 있고요. 예, 또 좀 내리시게 되면 오른쪽에 오븐 자리가 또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전체적으로 굉장히 고급스럽게 예, 주방 상판들 시공 다 해놨고요. 예, 벽면 쪽도 상판 무늬와 동일한 컨셉으로 해서 고급스러운 질감 많이 느끼게 시공해놨습니다. 자, 주방 다용도 공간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할게요. 예, 슬라이딩 도어로 미스트 처리된 슬라이딩 도어로 진행이 됐고요. 자, 여기도 들어가시면 보조 주방 준비되어 있고 상하부장 퍼펙트하게 준비되어 있고요. 왼쪽에 또 냉장고 공간 아니면 세탁기나 건조기 공간 준비되어 있고 수전도 준비되어 있습니다. 자, 이런 컨셉으로 진행이 됐고요. 자, 오른쪽에 보시면 어, 주방 가전에 대해서 진짜 아낌없이 옵션을 쓴 모양이 예, 화면에 보여지고 있는데요. 또 후드와 예, 삼 구 인덕션도 이 보조 주방에까지 시공을 해놓은 모습이 예, 확인이 됐습니다. 자, 거실 공간 한번 보도록 할게요. 스킵 플로어 방식으로 예, 아주 어, 뭐라 그럴까 좀 트렌드에 앞서가게 시공 잘 되어 있고요. 지금 보시면 거실 공간 천장고가 좀 낮은 것 같지만 이게 낮은 게 아닙니다. 일단 스킵 플로어로 두 계단 내려가 있는 상태인데, 왼쪽에 보이시면 지금 펜던트 등, 아니, 그저 샹들리에 보이시는 공간에 예, 지금 보시면 이제 void형 복층으로 해서 엄청난 개방감으로 예, 만들어진 이 층 공간까지 뻥 뚫려 있는 예, 거실 공간 천장고 확인하셨고요. 지금 보시면 이제 아트 월, 오른쪽엔 소파 월 되겠는데요. 지금 이 매물의 또 특성 중에 하나가 이 창호들을 굉장히 고급스러운 제품을 썼어요. 그러니까 독일제 제품으로 거의 한 오십 밀리미터 정도 두께를 육박하는 아주 고급 창호로 써서 단열에 아주 최적화되어 있는, 예, 단열의 성능이 굉장히 높은 그런 창호를 썼다는 것도 꼭 기억을 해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제가 중간 부분에서 한번 찍어봐 드릴게요. 거실 공간, 예, 이제 식탁 공간인데 이제 석재 데크마당으로 나가는 예, 창, 창호도 준비되어 있고요. 오른쪽에 보시면 이제 주방 공간 예, 준비되어 있습니다. 자, 그래서 예, 이제 일 층 공간은 이렇게 찍어드리고요. 요 잔, 석재 테라스 쪽, 테라스 쪽 한번 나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전원 생활 하시면서 관리하시고 이렇게 좀 이렇게 즐기시기에 최적화되어 있는 잔디마당 공간이라 생각이 들어요. 왼쪽 부분은 또 석재 데크 처리했고요. 예, 시스템 창호가 아주 그냥, 예, 웅장하게 또 이렇게 화면에 담아지는 모습이 보여지고 있고요. 주변의 숲세권 한번 보시기 바라겠어요. 강아지 키우시는 분들도 굉장히 좋은 공간이다 생각이 듭니다. 또 이 공간에도, 예, 그냥 남아도는 공간이 아니라 이렇게 또, 예, 아주 어, 알찬 공간이 준비되어 있는데, 요 위에 부분은 이제 어닝이나 파고라 시공하시면, 어, 조금 더 운치 있는 공간이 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듭니다. 주변 경관 한번 보여드릴게요. 지금 저 부분에는 토사가 흘러내릴까 걱정 안 하셔도 될 것 같아요. 왼쪽 집들은 이제 남의 집이니까 예, 짓고 나면 이제 옹벽 처리를 할 것 같고요. 해당 세대는 옹벽 처리가 다 돼 있다는 거, 예, 이따 보여드릴 거예요. 옹벽 처리가 다 끝났다는 것도 꼭 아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이 층 공간 올라왔습니다. 헤링본 스타일로 바닥재 시공했고요. 역시나 이제 도장 상태로 진행을 했고, 어, 왼쪽에 보시면 여기 이제 부부들의 거실, 부부 전용 거실이라 컨셉을 잡으셨더라고요. 자, 그래서 아까 말씀드렸던 일 층에서 보여지는, 예, 그 보이드형 목층의 끝부분인데요. 아주 그 색감 처리나 인테리어 그 컨셉을 굉장히 잘 잡아서, 어, 정말 그 컨셉이라 하면 부부 두 분의 어떤 사랑이 막 알콩달콩 이렇게 피어나는 그런 공간이 될 것 같습니다. 지금 창호는 오른쪽에는 통창, 왼쪽엔 개방창에서 준비했는데, 여기 제가 처음 왔을 때 깜짝 놀란 게 여기서 이렇게 보잖아요. 지금 제 손가락으로 지금 화면상 어쩔 어쩔 수 없지만 어제 왔는데 여기에 뭐냐 롯데월드, 롯데타워가 딱 보이더라고요. 뷰가 아주 끝내줘요. 예, 그래서 밑에 부분 잔디마당 공간 보이고요. 자, 여기도 창호, 예, 고급스럽게 잘 시공해놔서 아주 소중한 공간 잘 만들어 놓은 모습 화면에 담아주고 있습니다. 자, 건너편에도, 그러니까 지금 제가 하나 찍은 것도 방이라 생각을 하셔야 될 것 같고요. 제 두 번째 방 보여드릴게요. 지금 침대 머리 부분, 예, 또 아트월 작업했고, 어, 단점이라고 할 수는 없겠지만 일단은 층고는 조금 이렇게 완전히 시원한 느낌이 들진 않아요. 근데 적당한 느낌인데 그 부분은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더불어 안방이기 때문에 굉장히 큰 대형 와이드 창호 만들어 놨고요. 창호 너머로 보이는 공간도 굉장히 사랑스러운 공간이 될 것 같아요. 여기 나가보면 네, 부부들만의 공간을 굉장히 집중적으로 마련해 놨네요. 아, 그래서 부부 안방 테라스 공간을 이렇게 만들어 놨어요. 야, 그래서 지금 보면 옹벽 처리되어 있는 거 보이시죠? 예. 요 부분에 이제 모노와이드 파벽을 붙여서 그렇지만 오른쪽 부분에 조금 그 노출 콘크리트 보이시는 부분은 이제 옹벽 처리가 됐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래서 굉장히 소중한 공간, 운치 있고 고급스럽고 아주, 예, 뭔가 이렇게 많이 남을 수 있는 공간 이렇게 또 이렇게 준비를 해놨네요. 더불어 이런 등 하나도 굉장히 신경을 많이 써서 정말, 예, 배려를 해서 시공을 해놓은 것 같아요.
자, view, 제가 아까 말씀드렸던 롯데월드가 보이는 view, 예, 화면에 담아지고 있습니다. 자, 안방의 드레스룸 공간입니다. 미스트 처리된 슬라이딩 도어로 준비가 됐고요. 바닥은 동일한 헤링본 스타일. 자, 그 다음에 이렇게 돼서 시스템 행거, 예, 준비되어 있고요. 오른쪽에 스타일러는 옵션가 포함입니다. 자, 그래서 이렇게 드레스룸 공간도 적지 않은 공간 아주 실속 있게 잘 만들어 놨고요. 음, 이 부분도 만약에 이제 지금, 지금 지시는 분들, 지금 들어오시는 분들은 어, 요 시스템 행거 말고, 예, 빌트인된 옷장으로 시공도 하실 수 있다 하니 그 부분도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보시면, 예, 파우더룸 공간 거울 시공되어 있고요. 이렇게 또 하부장들 준비되어 있습니다. 자, 부부욕실 한번 보여드릴게요. 아, 그냥, 예, 깔끔하게, 예, 그냥 모던한 느낌을 많이 만들어서 깔끔하게 만들어 놓은 부부욕실 공간입니다. 예, 창호 준비되어 있고 선반, 그 다음에 카운트형 세면대, 그다음에 비데, 그 다음에 샤워 부스 설치해서 부스 안쪽은 습식, 나머지 부분은 건식으로 처리해 놓은 부부욕실 공간 확인하셨습니다. 자, 삼 층 공간 올라왔는데요. 전 개인적으로 삼 층 공간 되게 마음에 들었어요. 어, 지금 보시면 이 층에 왼쪽에 부부들의 거실이 있었고, 오른쪽에 안방 하나 있었고, 예, 방이 통통, 총 통틀어서 세 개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오른쪽 공간부터 한번 보도록 할게요. 예, 안방이랑 동일한 위치에 그대로 이제 삼 층으로 올라와 있는 컨셉인데, 예, 대형 픽스창 붙어 있고요. 환기 기능 겸하고요. 시스템 에어컨 시공되어 있고, 지금 육 단으로 해서 빌트인 옷장 준비되어 있습니다. 예, 창호가 보이는 부분은 요 아까 그 뒤쪽 담벼락 쪽, 예, 침대 머리 부분은, 예, 그쪽 view가 향해, 향해져 있고요. 여기 보시면 또 미니 발코니 테라스 준비가 되어 있고요. 여기 나가시면 강화유리로 시공된, 예, 미니 테라스지만 정말 view가 정말 좋아요. 이건 직접 보셔야 돼요. 화면에 담아지지 않습니다. 건너편 방 가기 전에 중간에 공용욕실 한번 보도록 할게요. 이렇게 돼서 중간 부분에 손 씻을 수 있는 세면 공간 준비되어 있고, 파우더룸 겸했죠. 그 다음에 엘이디 등, 엘이디 거울 시공되어 있고요. 조명 상태도 고급스럽게 잘 만들어 놨고, 오른쪽에는 네, 작지만 알차게 시공해 놓은 블랙 포인트를 준 수전으로 해서 고급스럽게 만들어 놓은 네, 욕조 공간 준비되어 있습니다. 자, 반대편은 네, 변기 공간 이렇게 또 준비가 되어 있고요. 자, 이제 삼 층의 마지막 남은 공간입니다. 아이들 공부방 해도 좋을 것 같은 방인데요. 이런 컨셉으로 진행이 됐고요. 이면 창호 시-, 시공을 했고, 오른쪽에는 또 테라스까지 준비되어 있고요. 예, 지금 보시면 사 단 빌트인장도 수납이 되어 있습니다.
자, 이쪽 부분은 여기 또 학부모들이 오시면 좋은 게 바로 앞에 유치원이 있어요. 어, 미취학 아동들, 예, 바로 이렇게 케어해 주긴 굉장히 또 편한 공간에 편한 위치에 또 유치원이 이렇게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지금 보시면 오른쪽에 이제 발코니 테라스 공간 보이고요. 여기도 아까 보셨던 것 같이 정말 좋은 view 자랑하는, 예, 강화유리로 시공된 발코니 테라스 준비되어 있고요. 자, 이런 view로 진행이 됩니다. 아, 이 해당 세대가, 이 단지가 전체가 조금 더 높은 고에 위치해 있어서 밑에 있는 집들이 다 지어진다 하더라도 지금 보시면 저게 지붕이에요. 그러니까 여기서 보이는 view는 가로막히지 않는다는 거, 조망권엔 영향이 없다는 것도 꼭 기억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집 view만 보이는 게 아니라 왼쪽으로 고개만 살짝 돌려도 정말 제대로 된 숲세권, 예, 확인 가능하시니까 그 부분도 꼭 기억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오른쪽에 보시면 이제 여기에 또 공간이 하나 있는데 보시면 예, 보일러실 공간 일 등급 보일러로 해서 예, 나비엔 제품으로 시공이 되어 있고요. 다용도 공간도 겸할 수 있게끔 예, 만들어져 있고 습식으로 진행이 됐습니다. 예, 굉장히 가성비 좋은 팔억 삼천짜리 매물, 예, 또 신현사리에 위치해 있어서 강남권, 분당권과 강남으로 드나드시기 굉장히 편리한 위치에 예, 준비되어 있다는 것도 꼭 기억을 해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오늘 영상 이쯤에서 마치도록 하겠고요. 다음 영상에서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물러가겠습니다.
혼자 찾는 집 걱정 싹. 집 찾으시죠? 오팀장티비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